어, 네, 여러분들 카페 접속을 해볼게요. 네이버로 가서. 네, 저번 시간에는 타이틀을 만들어서 우리가 업로드 했죠. 타이틀을 만들었고, 그리고 어, 대문을 갖다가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대문을 올리는데 어, 일반 게시판을 가지고 대문을 만들어 올려볼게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 어제 카페 만든 걸 봤는데요. 어, 타이틀을 만들어서 딱 올린 거 보니까 확실히 좀 카페가, 예, 카페다워진 걸, 예, 느낄 수가 있었어요. 카페 관리 가셔가지고, 네, 꾸미기, 꾸미기에서 카페 대문, 네, 카페 대문을 올리는데, 요거를 하기 전에, 하기 전에 레이아웃을 갖다가 선택하세요. 꾸미기에서 레이아웃, 레이아웃에서 어, 대문을 갖다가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밑으로 좀 내려볼게요. 저는 대문이 체크가 안 돼 있네. 예, 대문을 체크를 하시고, 그럼 여기 대문이 뜨죠? 대문이 뜬 상태에서, 예, 바로 적용하시게 되면은, 네, 카페에 대문이 적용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그 게시판 카페 메뉴 많이 만들었죠? 카페 메뉴 만들었으면은 어, 일단 게시판을 하나 들어가 볼게요. 저는 자유로운 게시판이 있는데, 예, 자유로운 게시판, 뭐 자유 게시판, 예, 좀 잘 안 쓰는, 예, 요런 게시판을 하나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글쓰기, 예, 게시판에서 글쓰기, 그 다음에 어제 우리가 디자인 몇 개를 하긴 했는데 많이는 못했어요. 저는 어제 어, 여기 메뉴 배너는 아직 안 만들었고요. 메뉴 배너 이따 만들어보고 어, 만들어 본 게 그냥 광고 배너 몇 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광고 배너를 뭐 길게 길게 하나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은 짧게 여러 개 넣어도 되고 이렇게 레이아웃을 만들어서 올리시면 될 텐데요. 일단은 사진, 예, 사진을 선택해서 사진 추가, 예, 사진 추가해서 여러분들 어, 올릴 때 한글, 한글은 안 돼요. 영어나 숫자로 가능하면은, 예, 한글도 되긴 하는데 나중에 다운받을 때 또는 링크 걸 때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사진을 하나, 예, 이렇게 올렸어요. 그 다음에 또 일단 한번, 예, 여러 개 올려볼게요. 제가 어제, 어, 광고 배너를 여러 개 만들었는데요. 추가를 해서 네, 이렇게, 어, 얘가 사이즈가 좀 작구나. 작은 거, 큰 거. 예. 가능하면은 디자인 하실 때, 어, 사이즈를 좀 맞춰서, 예, 올리시면은 더욱 좋겠죠. 어디 또 배너 만든 게 있으려나? 예. 예, 배너 만든 거 그 두 개네요. 예. 보시면은 가로 크기가 칠백사십으로 돼 있잖아요. 예, 칠백사십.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문 디자인 하실 때 가로가 칠백사십이니까 그런 부분들 주의해서, 어, 어떤 거는 나는, 어, 삼백으로 하겠다. 그리고 나머지는, 어, 삼백사십, 사백사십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예, 분할을 해서 작업한 다음에 올리시면은 될 듯 싶어요. 뭐 일단은 저는, 예, 두 개 올라가 있으니까 두 개만 가지고, 예, 일단은 선택해주고 약간 테스트 삼아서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넓이는 칠백사십으로, 예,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요 여기다가 링크 걸어야 되잖아요. 그죠? 링크, 어, 배너를 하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유알엘이라고 돼 있죠? 유알엘, 유알엘 클릭, 하이퍼링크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예, 도메인 주소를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예, 누르시게 되면은 어, 링크가 걸리긴 하는데 링크가 걸리면은 보통 테두리가 생겨요. 테두리가 생기는데 이렇게 하면 좀 별로 안 예뻐요. 그죠? 그래서 테두리를 선택하고 테두리 이 배너를 선택하시고요. 어, 얘는 그게 안 뜨네. 예. 일단 한번 올려볼까요? 테두리인지. 블로그에서는 딱 올리면은 여기 테두리 설정하는 게 있는데 일단 뭐 그냥 한번 올려볼게요. 얘도 선택하고 유알엘하고 그 다음에 붙여넣기 확인. 아이고, 두 개 들어갔구나. 예. 예, 요렇게 해서 확인 눌렀더니 이렇게 작업이 됐어요. 혹시 예, 모르니까 어, 제가 에이치티엠엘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나오죠? 이 에이치티엠엘 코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꺽쇠가로 열고 P라고 되어 있죠. 꺽쇠가로 닫고. 이 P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엔터와 같은 거예요. 엔터. 그러니까 엔터가 줄바꿈이죠. 엔터와 같은 거고. 그리고요, 어, 밑에 보시게 되면은 꺽쇠가로 열고 A라고 되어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href라고 되어 있는데 링크 걸어주는 주소예요. 예, 링크 주소, 링크를 걸어줄 때. 그리고 에이치티티피 따따따 점 비비엔 점 케이알 요게 어, 클릭했을 때 넘어가는 링크 주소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게 되면은 아이엠지라고 되어 있죠? 아이엠지. 이 아이엠지가 붙으면은 아, 사진이구나, 이미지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미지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미지 경로 주소가 되겠어요. 예, 해서 이미지 서버에 올라간, 예, 이 네이버 서버에 올라간 주소인데 만약에 한글로 작업해서 올렸을 때 여기서 뭐 물음표라든가 특수 문자로 바뀌어버려요.
이름이. 그래서 특수 문자로 바뀌었을 때 링크가 깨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 작업할 때는 반드시 얘네들을 네, 영문으로 또는 숫자로 작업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쭉 보시게 되면은 예, width. width는 넓이에요. 넓이를 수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이백구십일에 height 백팔십이 높이를 갖다 나타내는 거죠. border는 없는 거 보니까요. 어, border 안 나온 거 보니까 테두리는 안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어, A 링크 해가지고 A 링크가 시작돼서 A 링크가 끝나는 슬래시가 들어가는 거는 아, 그 코드가 링크가 끝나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P, 예, 여기 P, P라는 거는 엔터 줄바꿈인데 요거는 뭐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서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P가 하나 더 들어갔는데 제가 엔터를 여러 번 쳐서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N, N, B, S, P라고 돼 있죠. 요거, 요거는 뭐냐면요, 어, 스페이스바하고 같아요. 요 코드는, 요 코드는 스페이스바와 같은 뜻이에요. 요거. 그래서 요거를 하나 넣어주게 되면은 스페이스가 예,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 드림위버 작업할 때 스페이스가 안 먹으면요, 코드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필요 없다, 선택해서 지워버려도 상관없고요. 네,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드렸는데 드림위버 하면서 그때마다 코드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목, 예, 제목이 어, 대문으로 올리면은 위에 한 줄로 떠요. 그래서 홍보성 문구로, 예, 카페 특징을 잘 살리는 그런 문구로 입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이렇게 뭐 나름대로 예, 간단하게 적으시고, 그 다음에 예, 뭐 나중에 이제 카페에 노출시킬 때 예, 태그 다는 거, 그 다음에 뭐 연결하는 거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등록이 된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요, 요런 것들 뜨잖아요. 글, 글 쓰면은 예, 클릭하고 콩 받아요. 예, 그냥 닫지 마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킹사이트 네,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이트 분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사이트 접속 주소는요, 제트엘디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요. 제트엘디를 한글로 쓰게 되면은 킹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외우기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사이트에 네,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예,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회원가입을 해야 되겠죠? 예, 회원가입을 간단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예, 로그인을 해줄 수 있도록 하세요. 로그인이 다 완료가 되셨으면은 네, 상단에 예, 메뉴 중에서 분양 신청하기라고 있을 거예요. 분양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네, 분양 신청하기 클릭하시게 되면은 등업 신청하기라고 있어요. 등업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예, 등업 신청하기가 예, 완료가 됐으면은 예, 그 다음에 예, 상단에 메뉴 보시게 되면은 결제 코너라고 있어요. 상단 메뉴에서 결제 코너를 클릭합니다. 결제 코너 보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예, 쇼핑을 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여기서 홈페이지 분양받기를 클릭합니다. 분양 신청을 클릭합니다. 네, 여기서 어, 분양 신청을 받으시게 되면은 어, 월 삼만 원, 예, 월 삼만 원에 예, 동영상 강의 사이트를 분양을 받게 되는 거예요. 삼만 원의 분양을 받아서 예, 홍보를 해서 수익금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네, 홈페이지 분양받기에서 삼만 원 결제는 홈페이지 이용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홈페이지를 분양을 받아서, 어, 수강하시는 분, 분양을 받고자 하는 분 두 명을 모집하게 되면은 네, 삼만 원이 생기기 때문에 두 명만 모집하게 되면은 예, 무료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해서 결제가 완료가 되게 되면은 네, 등업을 완료해 드립니다. 등업을 완료하게 되면은 홈페이지 주소가 나오게 돼요. 네, 홈페이지 주소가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등업이 완료가 되면은 어, 툴박스 강의부터 기초 강의, 포토샵, 일러스트 상세 페이지, 지티큐 자격증 강의, 일러스트, 사진 합성 등 여러가지 삼천 개 강의를 수강을 가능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분양이 완료되게 되면은 삼천 개의 강좌 수강도 가능하면서 수익도 얻을 수 있는 홈페이지 분양이 가능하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분양 신청하실 때, 예, 등업 신청하실 때 계좌번호를 적는 곳이 있을 거예요. 계좌번호를 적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당을 받으실 수가 있다는 점 꼭 양지하시고 계좌번호를 꼭 적어줄 수 있도록 하세요. 나는 그냥 강의 수강만 하겠다라고 하신 분은 계좌번호 안 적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분양이 완료가 되면은 뭐 유튜브, 아프리카, 블로그, 카페 등지로 열심히 홍보를 하시게 되면은 네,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고요. 그 수익난 현황은 네, 마이페이지, 마이페이지에서 하부 회원, 예, 추천 회원, 뭐 래그 같은 거 다 한꺼번에 예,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요걸 봄으로써 내가 얼마나 일을 했고 얼마나 모집을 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예, 추천인이 누구고 이렇게 다 나와요. 예, 다 나오기 때문에 열심히 홍보를 하셔가지고 수당 많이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하세요. 네.